편안한 빅사이즈 롱 원피스, 여름 하객룩 완전 정복, 3가지 제품 추천. 이 제품은 SEONGJIN 레이스 배색 롱 원피스입니다. 여름에 적합한 디자인으로 여성 XXXL 사이즈까지 폭넓은 선택이 가능합니다. 소재는 폴리와 면 혼합으로 제작되어 착용감이 우수하며 통기성이 좋습니다. 특히 레이스 배색이 돋보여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원피스의 색상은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 여름철 데일리 룩으로 안성맞춤입니다. 고객님의 소중한 소비를 위해 품질 보증 기준도 철저히 준수하고 있습니다. AS 관련 정보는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여성 빅사이즈 결혼식 하객룩 여름 원피스를 소개합니다. 이 원피스는 플레어 스커트 디자인으로 우아함을 더하며 반소매와 일반 칼라 네크라인이 특징입니다. 단색의 블랙 계열로 어떤 액세서리와도 잘 어울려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특히 여름철에 입기 좋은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세탁은 드라이클리닝을 권장하며 한국에서 제조된 만큼 품질도 믿을 수 있습니다. 사이즈 선택에 따라 편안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고 중요한 행사에서 돋보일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결혼식 하객룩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뗄릭 셔링 포켓 쉬폰 레이어드 빅사이즈 롱 원피스 10204는 2025년에 출시된 여성용 제품으로 그린 계열의 색상이 매력적입니다. 정사이즈로 제작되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으며 고급스러운 퀄리티로 지인 추천을 받아 구매한 고객들의 반응도 긍정적입니다. 빠른 배송으로 만족도를 높여주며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의한 품질 보증도 안심할 수 있는 점입니다. 전체적으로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갖춘 멋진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